육군 36보병사단이 핵 WMD 사후관리 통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민간 군경 소방이 하나로 뭉쳐 주민 안전과 국가 핵심 기능을 지키기 위한 실전적 대응 태세를 점검했습니다. 신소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적의 전술핵 공격을 가장해 장병들이 신속히 장비를 가동하며 주민 대피를 지원합니다. 제독차와 정찰 장비, 에어텐트까지 투입해 실제 전장 같은 긴박한 훈련을 이어갑니다. 육군 36사단이 기관별 협력 체계를 확인하고 핵 WMD 위기 대응 능력을 점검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훈련에는 경찰, 소방, 지자체 관계자 등 14개 기관 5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재난 상황에서 주민 보호와 국가기관 시설 복구를 위해 민관군경 소방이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는지를 점검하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유해물질로 오염된 시민들을 구하기 위해 새롭게 꾸려진 장소에는 현장 지휘소가 설치됐습니다. 화생방 지원대는 제독 임무를 수행하고 소방과 보건 인력은 환자를 신속히 분류해 상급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오늘 날씨도 무척 더운데 이렇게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서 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시고 훈련을 갖게 된 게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참여하지 못한 시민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은 것들도 많고요.
제독소와 약 10km 떨어진 또 다른 장소에는 구호소가 마련돼 의료 지원과 구호물자 지급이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민간 군경 소방이 하나 되어 실전처럼 훈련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원주시는 지역방위의 중심 36사단과 굳건히 협력하며 시민의 안전을 지켜가겠습니다.
훈련의 중심에 선 장병들도 임무 수행에 대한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번 훈련은 핵 WMD 사후관리의 중요성에 대한 상황 인식을 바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앞으로도 36사단은 범정부 및 지자체 중심의 대응체계 확립과 핵 WMD 사후관리를 위한 효과적인 대응 방안을 지속 발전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육군 36사단은 이번 훈련을 계기로 민관군경 소방의 협력 기반을 더욱 강화해 유사시 주민의 생명과 국가 기능을 지켜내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다해나갈 계획입니다.
36사단!
KFN 뉴스 신소진입니다.